안녕하세요, 여러분. 매일 먹는 밥 정말 중요하죠? 혹시 밥을 지을 때 그냥 쌀과 물만 넣으시나요? 그렇다면 오늘 영상이 큰 도움이 될 거예요. 밥에 좋은 재료를 더하면 맛은 물론이고 영양도 훨씬 풍부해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밥을 지을 때 넣으면 정말 좋은 10가지 재료를 알려드릴게요. 이 재료들은 단순히 밥에 풍미를 더해줄 뿐만 아니라 우리 건강을 지켜주는 놀라운 역할을 합니다. 밥을 지으면서 자연스럽게 면역력을 높이고 혈당을 조절하고 심지어 피로를 회복하는 방법까지 끝까지 보시면 매일의 밥이 얼마나 특별해질 수 있는지 알게 되실 거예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로 추천드릴 재료는 바로 잡곡입니다. 잡곡은 밥맛을 살려줄 뿐만 아니라 다양한 영양소를 더해줘요. 현미는 일반 쌀보다 식이섬유와 비타민 B군이 3배 이상 많습니다. 특히 혈당을 천천히 올려주기 때문에 당뇨 환자들에게도 추천드리는 재료예요. 현미를 넣으면 밥이 조금 고슬고슬해지는데 물을 살짝 더 넣으면 부드럽게 드실 수 있습니다. 귀리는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효과가 있는 베타글루칸 성분이 풍부합니다. 아침밥으로 드시면 장시간 포만감을 유지시켜줘서 다이어트에도 좋아요. 보리는 예로부터 우리 조상들이 즐겨 먹었던 재료죠. 소화가 잘 되고 식감이 부드럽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먹을 수 있어요. 흑미는 밥에 예쁜 보랏빛을 더해주면서 항산화 성분인 안토시아닌을 제공합니다. 이 성분은 피부 노화 방지에도 큰 도움이 된답니다. 잡곡은 쌀과 2대1 또는 3대1 비율로 섞어 지으시면 딱 좋아요. 다음으로 소개할 재료는 콩류입니다. 콩을 넣으면 밥의 풍미가 깊어지고 영양도 훨씬 풍부해져요. 검은 콩은 단백질이 풍부할 뿐만 아니라 이소플라본 성분이 들어있어 혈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여성분들에게는 피부 미용과 갱년기 증상 완화에도 좋아요. 녹두는 해독 효과가 뛰어납니다. 몸에 쌓인 독소를 배출해주는데 효과적이기 때문에 요즘처럼 공해가 많은 환경에서 녹두밥을 추천드려요. 강낭콩은 철분 함량이 높아 빈혈 예방에 좋습니다. 특히 성장기 아이들에게 강낭콩밥을 주시면 건강한 성장을 돕는 데 큰 역할을 할 거예요. 콩을 넣을 때는 하루 전날 물에 불려두면 밥이 더 잘 익고 맛도 좋아진답니다. 세 번째는 견과류입니다. 밥에 견과류를 넣으면 고소한 풍미와 함께 다양한 영양소를 보충할 수 있어요. 밤은 비타민C가 풍부해 감기 예방에 좋고 은은한 단맛이 밥맛을 더욱 돋워줍니다. 밤은 잘게 썰어 넣으면 밥 전체에 고르게 맛을 더할 수 있어요. 잣은 불포화 지방산이 많아 심혈관 건강을 지켜줍니다. 특히 고소한 맛 덕분에 아이들도 좋아하는 밥이 됩니다. 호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서 뇌 건강과 기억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하루 한 줌의 호두가 뇌 건강에 좋다는 사실 들어보셨죠? 견과류는 밥을 다 짓고 나서 마지막에 넣고 섞어주는 게 더 고소한 맛을 살리는 비결입니다. 채소를 활용하면 밥이 더 다채로워지고 건강에도 좋아요.
호박은 단맛을 더하면서 베타카로틴이 풍부해 눈 건강과 면역력 강화에 좋습니다. 잘게 썰어 넣으면 아이들도 거부감 없이 먹을 수 있어요. 당근은 항산화 작용을 하는 비타민 어가 풍부합니다. 당근은 밥을 은은한 주황빛으로 만들어 눈도 즐겁게 합니다. 연근은 혈액순환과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주는 훌륭한 뿌리채소입니다. 얇게 썰어 넣으면 아삭한 식감이 밥을 더 맛있게 만들어줍니다. 마지막으로 추천드릴 재료는 해조류와 특별한 건강 재료들입니다. 다시마는 밥에 감칠맛을 더해주는 천연 조미료 역할을 합니다. 밥물을 잡을 때 다시마를 한 조각 넣었다가 빼주시면 밥맛이 한층 좋아집니다. 미역줄기는 섬유질과 미네랄이 풍부해 장 건강과 변비 예방에 좋습니다. 은행은 소화 기능을 돕고 독특한 풍미로 밥의 매력을 더해줍니다. 강황가루는 밥에 노란빛을 더하면서 항염증 효과로 건강을 지켜줍니다. 밥을 짓기 전 쌀에 소량 섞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밥에 넣으면 좋은 10가지 재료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매일 먹는 밥이기에 더 건강하고 맛있게 즐기는 게 중요하겠죠? 여러분도 오늘 소개한 재료들로 건강 밥을 만들어 보세요. 여러분의 밥상에 특별한 변화가 생길 겁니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여러분만의 비법도 공유해주세요. 다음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